안녕하세요.
<laughs> 뭐 먹으러 왔어 여기?
오늘 여기는 거기 옻닭요. 함양 옻닭.
함양 옻닭?
옻닭.
함양이 옻닭이 유명하나 원래?
그건 잘 모르겠는데 이 집이 되게 오래된 집인데 친절하고 삼계탕보다는 훨씬 조금 낫긴 나.
어. 여기 맛집 많아. 내 옛날에 여기 얼마 전에 맛집 마산집 여기도 왔었거든.
마산집 이것도 유명하지.
근데 여기 호불호가 많이 그죠. 맛이 너무 슴슴해가지고 엄청 싱겁다고 느끼는 사람도 엄청 많거든.
그치. 아, 아하.
올라갑시다.
네.
아, 1층이네.
1층 여기 바로 앞에.
어. 옷 없는지 모르는데 그냥 먹어도 괜찮죠? 아, 예.
보다고 11시에 밥을 먹었는데
배불러서 먹을 수 있어.
배가 안 불러. 응.
닭똥집이가.
닭똥집, 응.
김치 맛있겠네.
볶음김치야. 나 이게 제일 좋아.
볶음김치도 따로 나오네.
어, 볶음김치. 너 비켜봐. 음식이 나왔어.
네.
네.
어때요?
음. 옷국물 하고 옻닭 이렇게.
이건 뭐야?
이거는 옷술.
옷술?
술. 원래 삼계탕 먹으면 술 주잖아.
한 잔 줘보십시오.
네. 자. 응, 머리카락이.
술 같지가 않다.
응, 목이다.
양맛.
나는 이거를 여기다 넣어 먹어.
여기다가
응. 나는 그래, 나는. 응.
나도
그냥 먹으면 맛이 없으니까. 음.
맛있나?
어, 좋아. 먹을 수 있겠니, 오늘?
응, 먹어봐.
아니, 먹을 수 있겠니? 이거는 다리. 아, 진짜 가을이 와. 코가 따가워. 이거를 이렇게. 맛있다.
맛있나?
응. 이거 김 싸먹으면 맛있다. 밥을. 이렇게.
무슨 밥인데 이거는?
찰밥.
봐봐.
응. 응.
이렇게 나올 줄 몰랐다 나는.
아, 진짜?
그냥 옻닭 찌는 큰 냄비에 그렇게 나올 줄 알았거든.
그것도 있어, 백숙.
다 맛있네.
응. 음. 날씨가 추워서 국물 너무 맛있다. 우리 엄마 여기 오면 국물 한 2번에서 3번 마심. 근데 이게 볶음김치가 엄청 맛있어. 또 먹으면 또 반찬도 알아서 갖다 주신다 이게.
됐어, 좋아. 딱 맞다.
응. 맛있다.
가족들이 자주 온나, 여기.
엄마랑 아빠랑은 안 와먹고 이제 점심 때 엄마랑 동생이랑. 그 삼계탕보다 더 나아.
음.
어정쩡한 삼계탕은 진짜 맛이 없잖아. 그리고 지금은 이제 왠지 아드님 같은데 사장님이 엄청 친절하거든. 반찬이 다 떨어지기도 전에 갖다 주셔.
아, 국물 너무 좋다, 이거.
맞지? 국물 한 두 그릇 먹고 와야 돼. 원래 기본 두 그릇이야. 딱 밥 싸가지고 볶음김치랑 같이 먹어봐.
음.
진짜 맛있음.
밥을
김 싸서 먹고 볶음김치.
김을 싸서
응.
볶음김치.
응, 응. 이렇게 밥을 잘라서 딱 올리고 볶음김치 안에 넣고.
김을 마지막에 올려.
그래서 야? 이거 은근 좀 작아 보이잖아.
나는 좀 이렇게 작다 느낌 든다.
생각보다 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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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처음 딱 보면 작은 거 없거든?
음,
딱 먹으면 아 배부르다 이런 생각이 든다. 반말이라서 그런데 생각보다 작은 닭이 아니거든.
음.
뭐 내가 닭 호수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배가 불러. 그리고 여기는 물을 안 줘.
어?
물을 안 줘.
롤 왜 안 좋아?
옷이랑 물이랑 안 맞대.
음,
응. 적혀 있는데? 응, 저기.
어디 적혀있어?
저기 벽에 보면 속을 따뜻하게 해주는 옷은 물과 맞지 않기 때문에 저희 가게에서는 물 대신 수정과를 드립니다.
아, 다 먹고 나면
응, 응. 물이랑 안 맞대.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애라서. 겨울에 보양식으로 좋지 않나? 응? 다리가 뽀사졌어. 이거 한 방에 먹을 수 있다.
발골하고 임마.
응. 응. 닭가슴살. 네. 응. 감사합니다. 그 뭐지? 세 명이서는 우딱? 백숙 먹어도 괜찮다 하긴 하던데.
한 마리.
응. 응. 금액이 비슷하잖아. 14,000원씩이니까. 백숙 먹는 거 봤었는데 백숙도 맛있어 보이더라고.
더 필요하신 거 없으세요?
네. 수정과 먹어. 요새 이런 데에 꽂혔어?
어, 내가 꽂힌 게 아니고 준영이 꽂힌 것 같은데 이런 거.
응.
어.
이게 약간 에스프레소 전보다 조금 커.
옛날 다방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잔.
음.
먹어볼까?
근데 안타깝게 내가 옛날에 다방을 안 가봤어. TV로만 봤어.
아, 맛있다.
맞지?
음. 아니, 물을 못 먹으니까는 물 먹고 싶었는데 <laughs> 이거 먹으니까 살 것 같다.
음. 물 먹으면 안 된대.
음. 집에 가서도.
한 30분이면 소화되지 않을까?
음. 그러면 나는 수정과로 계속 먹겠어. 어. 배달의 민족 배달도 되고.
응.
옷술 7,000원이네, 한 병에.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눈부셔.
어. 너무 덥다, 먹고 나니까.
그치?
음.
몸에 막 열이 나는 것 같지?
어.
근데 14,000원에 닭이 사실은 반마리밖에 안 되잖아.
음. 어.
삼계탕은 한 마리긴 한데 요만한 닭을 쓰는데 저기 닭은 그래도 좀 큰 것 같지?
어.
배 부르지?
어.
그리고 밥도 많아. 삼계탕에 요만큼 밥 들어있으면 저기는 한 이만큼 밥.
아, 이거 받았을 때, 아, 닭도 이것밖에 안 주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응. 그러니까 딱 보면 어?
음.
양이 14,000원 이거밖에 안 돼? 막 이런 생각이 드는데 막상 먹잖아?
음. 음. 음.
배가 안 주게 불러가지고 내가 보통 작게 먹는 남자들만큼 먹는데, 아니 그냥 보통 남자들만큼 먹는데 <laughs> 양심이 없었다.
음. 응. 음,
미안해요. 그냥 보통 남자들만큼 먹는데 저거 먹으면 든든해.
음,
그러면 작게 먹는 여자들이나 작게 먹는 남자들은 남길 거야 아마.
음.
닭가슴살이나 이런 부분.
어, 나도 좀, 아, 이제 배가 좀 부르네 이런 생각이 들더라.
지금 배가 좀 많이 불러.
음. 물 못 먹으니까는,
근데 옷이랑 물은 안 맞대요. 물을 먹으면 한 30분 있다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음, 음,
수정과 주니까 수정과 마지막에 마시고, 옷은 아까 물어봤는데 옷은 안 타게끔 요즘에 나온다고 하는데 불안하면 요새는 약 먹고 옷 먹을 수도 있다고 하니까 먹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처리돼 있다고 하더라. 음,
겨울에 몸보신 하세요.
어, 잘 먹었어요.
그럼 이만 안녕.
어.